보험회사에서 트집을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까다로운 조사와 심사를 진행하는
합의금이 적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대로 발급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
손해사정사들입니다.
혹시 손해사정사 선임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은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희가 하는 일, 손해사정사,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죠?
손해 발생 사실을 확인하고 손해액 및 보험금의 사정을 하는 사람이라고 간단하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네, 참 귀에 쏙쏙 들어오진 않네요. 보험금 지급이 적정한지를 판단하는 사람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손해사정사의 경우 보험회사 측에서 위임하는 손해사정사가 있고 저희가 하는 일처럼 고객분께서 직접 위임하시는 손해사정사가 있죠. 보험사 측 손해사정사의 경우 위탁 손해사정사라고 주로 부르고 저희처럼 고객분들이 직접 위임하시는 경우에는 독립손해사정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위탁 손해사정사라고 오시는 분들 중에 보조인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어떤 경우에 반드시 손해사정사를 위임하시는 것이 좋을까요?
네, 오늘은 몇 가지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사고에서 6주 이상의 진단이 나오는 경우, 주로 골절을 동반하는 경우죠.
네, 골절 부위를 수술하셨거나 장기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경우 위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 후유장애의 잔존 가능성이 높은데 아무런 준비 없이 보험사 측의 제시대로 합의를 하게 되면 후유장애를 인정받지 못하거나 매우 짧게 인정되어서 상실 수익액이 적게 산정되어 합의금이 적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두 번째, 후유장애 보험금 청구 시입니다. 개인보험에서 후유장애 보험금의 경우 후유장애는 반드시 요식을 맞춰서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제대로 발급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꼼꼼히 따져야 될 내용이 많고 비용 또한 10만원으로 비싸죠. 잘못 발급하는 경우 10만원이 넘는 돈을 날리게 되는데 저에게 상담 오시는 분들 중 이런 케이스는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후유장애 진단서를 제대로 발급받았다고 하더라도 후유장애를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경우도 매우 빈번합니다.
맞습니다. 한시장애나 과거 병력, 장애 적정성 등의 이유로 보험회사에서 트집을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고객분들께서는 이러한 내용을 자세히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이런 부분을 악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사망보험금 청구 시입니다. 사망보험금의 경우 일단 청구 금액 자체가 1,000만 원 이상인 경우가 많은데요. 주로 상해사망이나 재해사망의 경우 1억 이상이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금액이 비교적 고액이다 보니 보험회사에서는 지급하기 전 굉장히 까다로운 조사와 심사를 진행하는데요. 이런 경우 고객의 말 한마디, 서면상의 단어 하나하나가 보험회사의 꼬투리가 되기가 쉽습니다.
미리 질문의 의도를 파악한다면 피할 수 있는 답변인데도 준비 없이 보험회사의 질문에 휘말리는 경우가 종종 있죠. 특히 극단적인 선택으로 보험금을 청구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더욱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번째, 상해나 질병으로 뇌출혈이나 뇌경색 등으로 마비가 있을 때입니다. 교통사고에서 간병비나 가정간호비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경우 어느 정도 개호를 인정받느냐에 따라서 손해액이 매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 개인보험도 꼼꼼하게 챙기셔야겠죠.
네, 개인보험의 경우 신경계 장애로 후유장애를 인정받을 수가 있는데요. 뇌출혈이나 뇌경색 환자의 경우 일상생활 기본 동작, 즉 ADLS 제한이나 운동장애 등의 후유장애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반 상해 후유장애뿐만 아니라 50% 이상, 80% 이상의 고도 후유장애 보험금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후유장애 지급률이 상당히 높으므로 보험회사에서는 환자의 호전 가능성을 주장하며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려 하므로 전문가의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보다 전문적인 시선에서 사건을 검토해야 합니다. 보험회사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대응해야 보험사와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손해사정사를 어떤 상황에서 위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위에서 설명드리지 않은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손해사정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손해사정사들에게 상담 요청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